아, 너무 시원하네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맨 얼굴로 자신있게 한번 <laughs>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프리미엄 나이트 라인을 여러분들한테 같이 한번 공유를 한번 해봐드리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사실 제가 설날 때 사서 쓸 수 없는 너무 비싼 좋은 프리미엄 선물을 받았어요. 화장품 선물을. 제가 오늘 한번 짜잔 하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HC 토너, 피부과에서 처방받는 정말 정말 착한 토너예요. 알러지가 좀 상시 갖고 계신 분들은 꼭 갖고 계셔야 되는 필수템. 하지만 스테로이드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정말 착한 토너죠. 착한 토너. 대신 피부를 연화시키는 성분이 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쓰시는 거는 비추천! 피곤하거나 이럴 때는 일주일에 한두 번 쓰시면 너무너무 도움이 됩니다. 맨 처음으로 저는 찹찹 딱 발라줘요. 이렇게. 거의 향은 모양에 살짝 약국 냄새 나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 팩이에요. 부분 팩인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거즈처럼 만들어져 있어서 밴딩 마스크라고 그래요. 밴딩 마스크. 아플 때 우리 붙이면 좋은 거즈처럼 만들어져 있어요. 공기 에어홀이 뻥뻥뻥 뚫려 있어가지고 굉장히 탄력도 좋지만 피부 진정 효과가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딱 달라붙어요. 이렇게 이마에 붙이고 이렇게 해서
어.
입을 딱 막을 거예요. 음,
어, 좋아. 어, 좋아요.
얘 하이라이트. 목에 붙이는 거 너무 시원해. 그리고 이렇게 탁 달라붙어 있어요. 근데 신기한 게 오 분 그러면 정말 시원하게 마르고 금방 흡수가 돼서 퀵퀵하기엔 너무 팩으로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제가 이건 제가 요가학원에서 샀는데 향기가 일단 너무 좋아요. 아로마 냄새가 나는데 쿨링 해주면서 아주 잘 자란 근육을 그냥 릴렉스하게 풀어주는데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얘를 이렇게 바르고 이런 걸로 롤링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주면 정말 너무너무 시원하게 풀립니다. 이제 이게 마르기 시작한 거예요. 보면 여기 눈썹 부위가 뜨기 시작하잖아요. 빨리 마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공기 에어홀이 있어서 내 안 좋은 열은 밖으로 빨리 빼주고 시원한 공기가 쏙 들어가니까 이렇게 빨리 마르고 피부 진정에도 진짜 효과가 좋은 거거든요. 특히 아침 시간에 출근하기 전에 중요한 일일 때 쓰시기 진짜 좋아요. 일단 이 오모로비짜를 설명하자면 헝가리 브랜드예요. 헝가리는 온천수가 엄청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미네랄이 듬뿍 들은 거를 베이스로 만든 화장품이어서 굉장히 유명하고, 얘는 이십사 케이 골드를 액화시켜서 피부 흡수를 좋게 만든 앰플이라고 해요. 이걸 바르는 순간 그냥 피부색이 달라져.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뭐 손으로 핸들링 할 것도 없어요. 이대로 피부에 이마에 톡 흐르지도 않아. 되게 쫀쫀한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말 양 조절이 쉽습니다. 원래는 뭐 앰플 이런 건 눈가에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얘는 눈가에 쓸 수가 있어요. 덜 밀려. 그때쯤 되면 얘가 먹은 거예요. 좀 사실 가격이 조금 사악하긴 해요. 근데 정말 이거 하나만 발랐는데 피부가 뭔지 모르게 쫀쫀해지고 내 피부가 up이 쫙 된 것 같은 이 느낌이 딱 생깁니다. 제가 원래 쓰는 아이크림을 눈가에 또 발라주죠. 아이를 바르실 때는 눈동자 위에 말고 여기 눈썹부터 시작해서 앞광대가 시작되는 점까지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면 뭉쳐있던 눈가의 근육들이 풀리면서 그 다음날 눈가가 올라가시면서 다시 또 하루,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냥 툭툭 아유 바르고 끝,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정말 십 년은 젊게 살 수 있어요. 로션은 앰플과 크림에 넘어가는 단계에 부드러운 교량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꼭 필요하고 저녁에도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죠. 약간 이 브랜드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 쫀쫀하다는 거죠. 하지만 제형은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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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향기가 정말 좋습니다. 이 오모로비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전 라인을 다 썼을 때에 고객이 받는 어떤 프리미엄 스파 같은 느낌을 뭔가 예상을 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 온천에 온 것 같은 이런 느낌? 뭔가 특유의 그런 향이 그냥 베이스 자체에 있는 것 같아요. 프리미엄 로션까지 발랐습니다. 디끌라레라는 브랜드인데 얘는 가격이 사악하지 않아요. 대신 얘는 민감성 피부 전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되게 피곤한 날이나 약간 이렇게 예민한 날에는 자주 발라주는 브랜드. 너무 예쁘죠? 이런 연보라빛이 난다니까요. 음식도 뭔가 예쁜 막 먹고 싶은 것처럼 일단 바르고 싶어요. 얘는 저녁에는 무조건 제가 발라줍니다. 일단 향기가 너무 좋아요. 향기 너무 좋고 크림만 발랐는데도 살짝 톤업되는 느낌이 있어요. 얘부터는 입술까지 발라줍니다. 그리고 얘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그래도 가격이 착한 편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얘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목, 목, 목까지 싹 발라주고 데콜테까지 가겠습니다. 자기 전에 제일 예뻐. 짜증나게 아침에 예뻐야 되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 대망의 대망의 나이트 전용으로 나온 건데 이렇게 일단 칼라에서 주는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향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봤어요. 헤이즐넛 오일, 아몬드 오일 이런 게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얘를 바를 때는 어떻게 바르냐면 크림을 바른다는 마음으로 안 바르고 저는 팩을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약간 이렇게 크림 전용 브러쉬 같은 건데요. 이렇게 팩을 바르듯이.
이게 소, 손으로 바를 때랑 또 느낌이 달라요. 쳐주면서 얹어주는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나만의 뭐 크림 브러쉬 같은 거 하나 있으시면 정말 좋아요. 마지막 단계의 크림은 이렇게 브러쉬로 제가 마무리를 했어요. 아, 솔직히 한 1시간 정도만 있으면 진짜 피부 상태는 너무 재생이에요. 자는 동안이 내 피부 재생을 가장 크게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이트 코스는 여러분들한테 진짜 중요한 루틴입니다. 본인의 컨디션에 따라서 매뉴얼을 다르게 나이트 루틴을 해주시면 저희가 예쁘게 살 수 있다는 거를 잊지 마시고, 이렇게 오모로비짜처럼 조금 프리미엄한 브랜드를 바를 때는 다른 거는 살짝 쉬어주시고 사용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